넌 네 딸아이에게 꼭 배울 가치가 있는 것들만 알려줄 수 있을까? Lemon tree란 예쁜 이름의 카페를 가질 수 있을까? 며칠 뒤 열어본 너의 사진기 속에는 필름이 들어있지 않았다. 5년 전 너와 난 그렇게 헤어졌다. 여보세요?
나야.
그래.
Puff the magic dragon lived by the sea and frolicked in the autumn mist in a land called
너에게 줄 선물이 있어.
선물?
그러니까 편안하게 눈을 감아봐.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긴장을 풀어. 그렇지. 아주 어둡고 조용한 곳에 너만 혼자 앉아 있는 거야. 이제 머릿속은 텅 비어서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는다. 그래, 아주 좋아. 이따가 셋을 세면 깨어나. 내가 Lemon tree라고 말하면 너의 뒤편 왼쪽에 있는 창문으로 걸어간다. 절대로 뛰거나 허둥대면 안 돼. 남들이 이상하게 생각하니까. 그리고는 창문을 열고 제자리로 돌아와서 지금처럼 앉으면 되는 거야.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을 너는 절대로 기억하지 못하지만 넌 반드시 그대로 실행한다. 알았으면 고개만 살며시 끄덕여봐. 이제 진실을 말하는 거야. 너의 속마음을.
왜 날 찾아온 거지? 너희 남편이랑 사이가 안 좋아서 나랑 다시 시작이라도 해보겠다는 거야?
아니,
아니면 나랑 무슨 짓이라도 해보겠다는 거야? 넌 하나의 엄마야. 좀 더 품위 있게 행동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아?
아이는 없어.
뭐?
결혼도 하지 않았어.
그럼 모두 거짓이라는 거야? 왜 그런 짓을?
잘 모르겠어. 그냥 문득 막연히 네가 보고 싶었어.
이모!
응, 잘 놀고 있었죠?
네.
너 형부 가는 거 봤어?
어.
넌 왜 네 옷 두고 내 옷을 입고 다녀? 어울리지도 않구만.
그런 웃기는 거짓말을 안고선 왠지 널 만날 용기가 나지 않더라.
이해할 수 없어.
꼭 내 거짓말만큼이라도 네가 날 불쌍히 여길 줄 알았어. 근데 아닌 것 같더라.
나는 널 다시는 사랑하지 않아. 그때 너를 진실로 사랑했던 것 같지도 않고 난 많이 달라졌어.
알아. 한눈에 알아봤어. 넌 많이 좋아졌더라. 거짓말을 한 건 나만이 아닐 텐데. 안 그래? 어쨌든 축하해. 널 귀찮게 할 생각은 추호도 없었어. 오늘도 널 마지막으로 만나러 나온 거야. 이젠 죽어도 널 찾지 않을 거야. 정말이야. 나 말이지. 아직도 그렇게 살고 있어. 옛날에 살던 그 집, 다니던 그 직장, 요즘도 개걸스럽게 이것저것 배우러 다니고 한 남자와 만나 헤어질 때까지 극장에 가고 여관에 가고 그래. 그렇다고 한여름날 동물원에서 이별하진 않지만 난 아직도 어둠 속에 갇혀있어. 다르게 말할게. 널 보고 싶었다기보단 궁금했단 편이 더 정확하겠다. 서른이 되고 문득 이런 생각이 스치더라고. 죽기까지 이런 식으로 살 수밖에 없다는, 더 나아지진 않을 거라는. 그래서 제일 먼저 떠오른 게 너였어. 넌 어떨까? 슬프게 젖은 눈빛으로 사방을 두리번거리며 아직도 나처럼 별수 없이 살고 있을까? 행복할까? 그래, 그게 다였어.
내가 어떤 거 같니?
모르겠어. 그저 난 어서 네 앞에서 사라지길 원해. 억지로 만나자고 한 걸 후회했어. 오늘 여기까지 오면서 줄곧.
너는 여전히 몸이 차구나. 너무 차가워. 난 네가 가지고 있는 나에 관한 모든 추억을 지워버릴 수도 있어. 알아, 이 바보야. 그러나 비록 괴롭고 흉한 무늬와 빛깔일지라도 그건 한 땀 한 땀 힘들게